오늘 이 말씀 가지고 숨기지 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성경은 우리가 교회에 나오시면은 가장 많이 듣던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 숨겨진 달란트의 비유를 많이 들었을 줄로 압니다. 근데 오늘 마지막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에 대하여서 알아보자고 합니다. 어떤 주인이 먼 여행을 떠나면서 자기가 충성스러운 종들을 불러다가 각자 달란트를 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주는가 보니까 이 종들을 불러다가 똑같이 주는 것이 아니에요. 똑같이 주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사람은 뭐라고요? 5달란트를 줬다고 합니다. 16절에 보니까 5달란트 받은 자도 있고요. 또 2달란트 받은 자도 있어요. 그리고 1달란트 받은 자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주인이 왜 이 사람들을 똑같이 주지 않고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2달란트, 어떤 사람에게 1달란트 준 거예요. 근데 앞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 각각 그 재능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좋을 거예요. 아마 너희가 장사를 하라고 하면서 돈을 줬는데 몇 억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아니 가만히 보니까 요즘같이 이 어려운 시기에 월세도 내야 되고 뭐 이 장사 미천하고 이렇게 준비할 것이 많은데 몇 억 주니까 한번 해볼만 하거든요. 그래가 열심히 합니다. 또 2달란트 받은 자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2달란트 나는 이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나가서 그걸 가지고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어요. 1달란트 받은 사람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내가 받는데 저 친구에게는 5달란트를 주고 이 친구에게는 2달란트 줬는데 나는 뭐야 왜 하나만 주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비교해 보니까 이 1달란트 가지고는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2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래도 뭐 보증금 걸고 월세를 좀 내면서 작은 장사를 할 수 있겠는데 1달란트 가지고 장사를 하려 그러니까 도저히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왜 두려울까요? 나의 생각으로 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24절에 보니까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와서 주인에게 이르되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으므로. 내가 알았다는 거예요. 내가 주인을 어떻게 알았다고요? 주인은 굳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인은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인은 해치지 않는 데서 거두어 드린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 그러니까 갑자기 두려워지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가지고 나가서 만약에 장사하다가 저 두려운 사람, 저 욕심 많은 사람이, 저 주인이 다시 왔을 때, 야, 니 한 달란트 준 거 어떻게 했어? 아, 미천도 작고요. 뭐 해보려고 그러니까 잘 안 되겠는데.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했대? 갖다 감추었다고. 왜? 주인이 와서 물을 때에 대답할 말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하려고 했는데, 내가 장사를 하려고 했는데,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내가 전도를 하려고 했는데 부끄러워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 가만히 있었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었다는 거예요. 왜? 교회 나가서 이야기해 보려니까 그래도 울산에서 좀 이름만 대면 큰 교회 같으면은 내가 어느 큰 교회 다니는데, 내가 아주 큰 대형 교회 다니는데 우리 목사님 이름만 대면은 유명한 인기 있는 목사님이라서 가서 이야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다 알아듣기에 내가 가서 우리 교회 나오라 그러면 어느 교회야 물으면, 아, 우리 울산에서 제일 큰 교회, 우리 목사님이 제일 인기 있는 교회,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건데 우리 교회 이야기할래도 어디 있는 교회냐고 묻죠. 그 교회가 어디 있냐고, 담임 목사가 누구냐고 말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숨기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해요? 각기 자기의 재능대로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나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어떤 것 같아요? 지금 5달란트 받은 기분입니까? 아니면 2달란트 받은 기분입니까? 나와 여러분들은 한 달란트 받은 기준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와 여러분들의 기능, 나와 여러분들의 재능, 나와 여러분들의 은혜는 한 달란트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한 달란트를 가지고 나가려니까 자신이 안 생기는 거예요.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부끄러운 거예요. 왜? 내가 주인을 생각하니까. 왜 하나님 나에게는 이런 달란트 하나만 주셨어요?
나에게 좀 많은 것을, 풍성한 것을 줘서 나가서 많은 사람들 만나면 밥도 사주고 어디 가서 커피숍에 좋은 데 가서 비싼 차도 대접하면서 야, 우리 교회 나와 이러면은 쉬울 텐데 나 가진 것도 없어요. 나 한 달란트 가지고 뭘 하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기 재능대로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재능에서 앞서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가진 능력에서 앞서 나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은혜보다가 먼저 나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한 달란트 가진 자의 미련함입니다. 그것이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얄팍한 모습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달란트라는 것이 뭐예요? 달란트는 탈란토란 이름으로 트라우라는 말에서 유래되어 온 언어입니다. 그런데 그 말의 원뜻을 보면은 참다, 겪다, 견디다 이런 뜻이에요. 달란트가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가 고난 중에서도 견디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 중에서도 극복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조금만 힘들면은요, 안 하려고 해요. 조금만 어려우면은요, 포기하려고 합니다. 조금만 나가서 이야기하려면 부끄럽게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숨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숨기지 말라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의 신앙, 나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어디까지 성장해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와 여러분들은 다섯 달란트 받은 자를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나와 여러분들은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을 시기하지 마십시오. 나와 여러분들은 한 달란트 받은 자신으로서 그 한 달란트를 어떻게 하라고요? 은행에다 맡기라는 거예요. 내가 하기 싫으면은 은행에 맡기라는 거예요. 내가 복음 전하기 힘들면은 다른 사람 따라가서 뒤에서 보조라도 해주고 뒤에 가서 서서 구경이라도 하라는 거예요. 난 부끄러워서 나갈 수가 없어. 방에 콕콕 처박혀서 요즘 시대가 어떤 때인데 복음 전도가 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안 되면은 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문자도 못합니까? 아니면은 카톡도 못합니까? 게임이나 하고 들앉지 말고 카톡이나 하면서 엉뚱한 장난질 하지 말고 우리가 그 카톡 할 것을 복음의 메시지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가 변화되고 안 되고는 그의 책임이에요. 우리가 만날 수 없다고 포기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이 주신 우리의 달란트, 주님이 나에게 주신 맡겨주신 재능, 그 재능대로 우리에게 맡겨주셨는데 우리는 그 재능을 활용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했다고요? 주인이 때가 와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자기 종들을 불러다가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5달란트 받은 자가 와서 말합니다. 주인님, 주인님이 나가실 때 나에게 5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거 가지고 나가서 막 소리쳤더니까, 내 있는 역량을 다해서 부르짖었더니 내가 5달란트 남겼습니다. 10달란트를 가지고 와서 자랑하면서 신이 났습니다. 주인이 그를 향해서 뭐라고? 잘했다. 너 참 잘했다. 둘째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주인님, 나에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내가 이 2달란트를 가지고 어렵지만은 힘들게 조그만한 가게를 얻고 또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자면서 열심히 일했더니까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4달란트를 가져온 거예요. 주인이 그를 향하여서 뭐라고요? 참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말합니다. 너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있을 거라는 축복의 메시지를 그에게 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쫓아왔습니다. 너는 어떻게 했느냐? 원래 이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은 핑계를 찾아냅니다. 아유, 나는 힘들어 못해요. 나는 돈이 없어 못해요. 나는 건강이 나빠서 못해요. 나는 아는 사람이 없어 못해요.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 핑계부터 찾아내요. 이 사람들은 아주 핑계거리가 많이 쌓아두고 있어요. 그랬다가 뭔 얘기만 하면 이걸 끄집어내고 또 이쪽에 이걸 끄집어내는 거예요. 뭐 하자 하면은 무조건 반대예요. 뭐 하자고 그러면 무조건 핑계를 대요. 나 지금 피곤해. 나 지금 바빠. 나 무슨 약속이 있어. 무슨 약속이 그렇게 많아요. 나는 주인님 당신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아주 굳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주 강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혹시나 이 한 달란트 받아가지고 잘못하다가 망하면은 당신 나한테 문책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다고요? 땅에 그대로 파묻어 놨다가 그대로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주인은 그를 향해서 말합니다. 이 게으른 종아, 게으르다고 말하는 거예요. 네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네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 종을 향하여서 문책합니다. 네가 장사하기 싫으면은, 네가 그것을 하기 싫으면은 차라리 은행에다 맡겨놨으면 내가 왔을 때 이자라도 받을 것 아니냐. 근데 그걸 땅에 파묻었다고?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습니다. 나에게 주신 재능이 있는 거예요. 그 재능을 묻어두지 마십시오. 그 재능을 숨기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너에게 주어진 재능을 숨기지 말라. 너에게 주어진 재능을 끄집어내라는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재능이 뭐 있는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임박해 있음을 예고해 줍니다. 마태복음 3장 10절을 통하여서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져지리라. 이 말씀 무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열매 없는 나무는 찍어서 불에 던지는데 그 도끼가 이미 놓여져 있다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무엇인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란트 받은 걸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한 달란트 있다고 기죽을 필요도 없어요. 내가 한 달란트 가졌다고 어디 가서 부끄럽다고 창피하다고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당당하게 나가는 거예요. 왜? 각자가 맡겨진 달란트는 그가 있는 재능대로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을 쫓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22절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말씀을 들으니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의 말씀에 막혀 결실을 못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자신을 숨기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일날 교회 가는 것이 부끄러운 일로 지금 점차 자리 잡아가고 있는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나의 생명이 되신 하나님을 부끄러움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 나가는 걸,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숨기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숨기지 않아요. 그 숨김은 주인에게 실망을 주는 거예요.
누가복음 13장 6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 무화과 나무를 심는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나무를 왜 심어요? 우리가 무화과 나무 열매를 얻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를 심는 거예요. 근데 그 나무가 장성해서 잎은 무성한데 커다라서 웅장한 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는데 열매가 없다고 하면은 주인은 실망할 것이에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그 주인은 그 나무를 베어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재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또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기도로 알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달란트를, 주님이 주신 은혜를 숨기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게으른 사람은 어떤가 보니까 자본을 투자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20절에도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 두었나이다. 이 게으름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았으면 그 한 달란트로 사용하는 거예요. 하다가 망하면은, 하다가 실패하면은 나의 책임이 아니에요. 나는 노력했잖아요. 나는 열심히 하려고 했잖아요. 안 되는 걸 어쩌라고요. 그렇지만 하지도 않고 그 달란트를 묻어뒀다는 것이, 수건에 싸서 두었다는 것이, 투자하지 않았다는 것이, 일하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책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가 작다고 기죽을 필요 없어요. 담임 목사가 그리 유명하지 않다고 기죽을 필요가 없어요. 나의 모든 정체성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숨기지 않고 드러낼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 5달란트 받은 자가 성공했는지 아십니까? 주인의 뜻을 알고 나에게 맡겨주신 재능, 아, 나에게는 이런 재능이 있으니까 이것을 인정해 줬구나 하고 맡겨준 그 값어치에 대한 노력의 대가라는 거예요. 나에게 한 달란트를 줄 때는 나의 재능이 그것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의 재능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 한 달란트 받고 그 재능까지 숨겨버리면은, 그 재능까지 땅에다 묻어버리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너는 어둠에 나가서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 주인이 누구예요? 그 주인은 우리 구주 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달란트를 맡겨주셨어요. 재능을 맡겨주셨어요. 모든 것을 맡겨주셨어요. 그 맡기신 재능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무슨 재능이 있나 한번 들춰보시기 바랍니다. 내 재능을 드러내서 만천하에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요즘 그 트롯에 완전 열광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노래소리를 들으면서요, 어떤 사람은 그냥 한 구절, 보통 노래 한 곡에 한 3분 정도 걸린다고 그랬는데 몇 초만 딱 지나가면요, 관중들이 눈물을 흘려요. 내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왜 나는 안 될까? 저 친구는 나이도 어리고 내가 저 친구보다는 몇 배를 더 살았는데, 나는 그리고 설교를 30분씩 하는데 3분 하는 저 사람 그 음악 소리에 눈물을 흘리고 감화감동하는 거야. 나도 회개했어요. 왜? 나에게 주어진 시간, 나에게 주어진 많은 시간 30분이라는 시간이 설교할 수 있는데 그 친구는 3분 노래하는 그 시간 주어진 시간에 많은 사람을 감동시키고 있더라고요. 그 전에 그 이야기를 뒤에서 그 사람들의 고백을 들어보니까 자기는 그 3분을 하기 위해서 그 3분을 몇천 번 수없이 노력했다는 거예요. 같은 그 음악을, 같은 소리를 반복해서 몇천 번씩 소리 높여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 성경, 주일 성경, 오늘 설교할 본문 몇천 번 읽었는가 뒤돌아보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요. 아, 저 사람은 저래서 3초 만에 관중들이 환호하는구나. 그러나 나는 인기 연예인이 아니기 때문에 관중들의 환호를 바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복음이 전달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나의 숨겨진 재능, 나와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숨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숨기지 말라고 오늘 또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들의 재능을 부끄럽거나 창피하다고 생각해서 숨겨두고 교회 나올 때 성경책을 숨겨가지고 나오는 그런 비겁한 삶을 살아가지 않기를, 당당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어진 모든 달란트를 드러내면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